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바로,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칼리가 리메이크가 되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 PB 서버로 바로 가져왔습니다. 이름하여 아칼리 리메이크. 자, 룬은 요 딱으로 들었고요. 오늘은 이제 렉이 걸리기 때문에 3대5 보전으로 이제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 오케이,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칼리 리메이크가 되었는데 일단 외형적으로 굉장히 조금 예전에는 약간 닌자 느낌이었다면은 지금 약간 좀도둑 느낌이긴 합니다. 아, 진짜 저 괜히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주인공은 아닌데 그렇다고 진 히로인도 아니고 주인공 옆에서 살짝살짝 나오는 약간 그 도둑 느낌 나요. 약간. 자, 일단 첫 템은 대부분 도란방패를 가고 추천템에도 도란방패가 있기 때문에 도란방패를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신나나요? 일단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Q를 맞추고 나면은 야! 추가 데미지 들어가죠? 근데 쿨타임이 좀 짧습니다. 그리고 사거리도 엄청 짧고 기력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요. 이거를 채우는 게 있는데 이렇게 딱 때려놓고 있다가 딱 때리면은 추가 데미지를 주면서 기력을 회복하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근데 아직까지는 별로 좋은 거를 못 느끼겠어요. 일단 초반에는 아칼리가 뭐 초반에 세겠습니까? 아칼리는 예전부터 리메이크 전부터 리메이크 후까지 달라진 게 없어. 아직까지는. 스킬 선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Q 선마를 해주더라고요. 우후! 이렇게 E를 맞춰놓고 따라가면서 Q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Q를 맞춘 건가 방금? <laughs> Q를 맞추면은 이런 식으로 원이 생기고 이 원 밖을 나간 다음에는 평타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요. Q 해주고 들어간 다음에 해주고 W로 들어가 준 다음에 Q 한 번 더 맞춰주고 빠져주고 해주고 해주고 피해준 다음에 들어가주면서 Q 한 번 더 맞추고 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손이 더럽게 많이 가는 챔피언입니다.
The old ways just don't.
뭐 로밍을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귀여운 꼬구머씨가 top에서 굉장히 힘들게 살고 있어요. Q 해준 다음에 E, W. E 뭐? 로밍은 실패했지만 CS갱. 따라가 줄까? 한 대, 두 대, E. 따라가면 안 되는데, 따라가면 되는 거였네. 뭐야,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들어가잖아. 자, 어머, 이 킬을 땄으니 집을 가줄 건데 기업 모션이 진짜 뭔가 와, 내가 딱 말한 게 맞다니까? 고결한 그런 닌자가 아니라 약간 되게 내가 초딩 때 나루토 보면서 막 와 헛짓거리 하는 그런 모습 같아. 개인적으로 이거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약간 싼티나요. 예전 아칼리는 뭔가 딱 각이 잡혀 있었다고. 딱 각이 잡혀 있는 상태에서 뭔가 그런 게 있었는데 얘 각이 안 잡혀 있어. 막 신이 난 그런 애 같아. 제가 스토리를 안 봐서 모르겠지만. 샤 데미지가 와 이씨. 끌어? 끌어 W 피흡. 안녕하세요. 이게 은근히 길어요. 2 따라갈 수 있는데 따라가 볼까? 한 대만 한 대만! 에! 저 녀석을 화나게 했다가는 큰 코 다친다고 하려고 했는데 킬각인데 감전 쿨을 기다렸다가 들어가 줄게요. 그럼 감전만 딱 끝나면 너는 킬각이 야야! 스턴이다. 슥, 삭, 슥, 삭, 야! 궁 한 번 더 쓸 수 있지롱. 참고로 궁에 대한 설명을 안 해줬는데 궁은 첫 타를 딱 이렇게 하면 짧게 이제 이동을 하면서 스턴을 줍니다. 한 번 더 쓰면은 잃은 체력에 비해서 140에서 한 350에 데미지를 주네요. 그러니까 아끼고 아꼈다가 쓰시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아칼리의 핵심은 Q를 계속 쓰면서 각을 좀 봐주다가 이제 각 나오면은 궁 딱 들어가가지고 2로 다시 도망가는 척 했다가 다시 한번 2로 들어가고 Q 한번 더 박은 다음에 평타한대 때리고 다시 궁으로 들어가면 그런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못 맞을 거? 뭐야, 2 못 맞았잖아. 이 자식이 집을 왜 가? 죽으세요. 제가 이거 라인 유지력이 좀 딸리는 것 같아서 Taste of Blue 이거 한글 명칭이 기억이 안 나는데 데미지 주면은 피흡하는 거 들었거든? 이게 은근히 꿀이네 지금 생각보다. 일단은 근데 이 궁의 사거리가 엄청 짧아가지고 점멸이나 E로 먼저 붙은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 이 생각에는. 야! 맞았다. 하나 둘 궁 해준 다음에 하하 한 다음에 막타. 어이구! 도망가지마! 예! 죽었다. 아우! 잡았다. 어디가 궁 써, 궁 써! 궁 써! 궁 쓰라고! 이 궁 왜 안 써? 아, 뭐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죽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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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총검 나오니까 갑자기 할만해졌습니다. 생각보다. 궁이 없어서 좀 들어가기 그런데. 맞짱 까자.
어허, 어허. 여기 절대 은신이지롱. 죽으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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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죽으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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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허! 해봐, 해봐, 해봐. 어허! 궁서! 한 다음에, 궁! 와우! 오, 절대 은신 때문에 응, 안 맞아! 이 개 좋다. 절대 은신인데 이게 최상급 절대 은신이어가지고 다이브를 해도 맞지 않습니다. 방금 알았어요. 이 정도 보면은 대충 얘가 어떤 애인지는 알 것 같고, 그러면 한번 싸움을 더 해볼게요. 야, 원콤 해볼까? 원콤 해볼까? QER평. QER평. 뭐야? 궁뻘인데? 한 번에 쓸 수 있는 거는 그거니까요. 따라가지고 Q 해주고 이 들어간 다음에 해주고 Q 한 대 더 해주고. 오, 평타 데미지가 좋은데? 오, 놀 줄 아는 놈인가. 어허, 피해주고 따라가지고 평타 해주고 Q 해주고 킬각. 호호. 다리우스 저리 다리우스 다리우스 이로 도망가. 평타대 때려주고 Q 해준 다음에 다시 한번 Q 해주고. 어우, 이거 위험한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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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따라가! 난 할 수 있어! 아이씨! 거리가 얼마 된 간에 따라갈 수 있어요. 자, 이거 이렇게 해주고, 자, 이거 킬각. 슉! 어허, 따라가자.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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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평, Q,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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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진짜 되게 쓸데없이 화려하다. 형 죄송, 죄송, 죄송. 죽으세요. 이 안 맞았네. 야, 아프다 이제 애들. 뭐야 방금. 야, 나랑 놀자. 이 맞아라. 이 맞아라. 뚝딱. 켜켜켜. 평타 때려주고 그러는 거 해준 다음에 이렇게도 못 때리죠. Q한테 더 못 때리죠. 못 때리죠. 이 맞춰주고 킬. 킬각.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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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얏! 얏! 그래가지고 얏! 얏! 와우! 야! 빨 존망게 만해. 아무튼 뭐 졌다. 아무튼 이렇게 아칼리 리메이크 한번 쏘셔봤습니다. 제 총평은요, 멋있긴 하거든요. 멋있긴 해요. 솔직히 일단 기본적으로 PB에서 해가지고 좀 그런 게, 얘는 스킬을 빠르게 빠르게 쓰고 스킬 쿨 엄청 돌려가면서 사이사이에 평타도 막 쑤셔넣고 막 들어가다가 나왔다가 왔다리 갔다리 하다가 이제 스킬 맞을 때쯤에 연막으로 딱 들어가가지고 안 맞고 또 그렇게 했다가 다이브 치고 막 그렇게 변수가 들어가는 플레이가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좀 렉이 걸리다 보니까 얘가 실제적으로 쓸 수 있는지 없는지 정확하게 감이 오지는 않지만 개인적으로 비주얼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싼티가 나는 리메이크가 아니었나 개인적인 소견을 내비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